천원마트에는 종종 셀카 라이트 제품이 올라옵니다. 셀카 라이트는 사진을 찍을 때 유용한 제품이죠. 오늘은 이 사각 셀카에 대해 보다 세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크기는 적당한 편입니다. 스마트폰에 장착하기도 간편하고요. 10달러가 넘는 고가의 제품에 비하면 LED 개수도 적고 밝기도 약한 편이지만 일반 개인이 쓰기에는 충분한 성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셀카 라이트의 실제 효용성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셀카뿐만 아니라 동물 및 사물을 촬영할 때도 유용합니다. 셀카 라이트와 같이 촬영을 하면 안구의 가시성이 높아지게 되죠. 노란색 광원을 쓰는 것도 운치가 있고 좋네요. 부드러운 느낌의 광원이 사진의 질을 확실하게 끌어올려주는군요.